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우리에게 맡기신 자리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서겠습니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주님, 내게 맡기신 자리에 믿음으로 그 자리를 섬기겠습니다. 내게 맡겨주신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나님 내 삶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주여! 그렇습니다. 우리의 실망, 우리 안에 있는 갈망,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것인가? 하나님 다시 한번 질문하며 하나님 맡겨주신 자리에서 하나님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리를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부르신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을 통하여 일하시며 하나님 내 삶 속에 역사하시는 크고 위대하신 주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바라보며 하나님 주님의 평강을, 하나님 주님의 위로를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노래하는 자로 하나님 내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그렇습니다. 작은 나의 삶을 통하여 일하시는 크고 위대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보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 이백팔십칠 쪽에 있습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뵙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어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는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 마음에 절실하게 와닿습니다. 주님, 올 한 해 논과 밭의 소출은 줄었고 곡간과 외양간도 많이 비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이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히 고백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에도 주님께서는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로 고난에 굴복하지 말게 하시고 날마다 힘써 생명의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국교회는 코로나십구 대유행 팬데믹을 통해서 대면 예배, 비대면 예배라는 생소한 단어를 사용하며 예배에 대한 집회 금지 명령을 받으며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대면 예배를 해야 합니다. 목사와의 대면이 아니라 교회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이는 예배자가 아닙니다. 이런 와중에도 믿음으로 감사하면서 우리는 오늘 추수감사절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베풀어 주신 복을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감사하지 않습니다. 올해도 감사의 증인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랜 장마로 물난리가 나고 형용할 수 없는 태풍으로 집을 잃어버리고 삶의 터전은 무너져 내리고 인명까지 앗아간 오늘, 과연 우리는 감사할 수 있을까요?
이 시간 감사의 증인 한 분을 소개합니다. 충남 서산에서 배 과수원을 운영하시는 A 장로님입니다. 태풍 소식에 장로님께서 안절부절하는 모습을 바라보다가 목사님이 장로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바람도 하나님이 불게 하시고 바람의 길도 하나님만이 만드십니다. 그렇다고 장로님이 과수원에 가셔서 배 한 알 한 알 붙들고 계시기라도 하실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해야 할 일은 해야지요 하십니다. 맞습니다. 사람이 해야 할 일은 있지만 그렇다고 지금 장로님이 뭐 하시려고요? 기도하세요. 그렇다고 바람의 길을 옮겨달라고 하지 마시고. 간밤에 태풍이 지나갔습니다. 바람 소리도 들렸고 태풍은 지나갔는데 배 열매 몇 덩이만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태풍이 올라온답니다. 장로님은 에이, 이번에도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야 라고 넘겼답니다. 봄에도 이웃집 논에 제초제를 뿌린 게 바람에 날려 배나무 잎 삼분의 일이 타버렸는데 미안해하는 이웃에게 할 수 없지 뭐, 일부러 그렇게 한 것도 아닌데 라고 말했지만 속상했다는 장로님. 배 수확을 했다며 목사님 맛이나 보세요라고 배상자를 건네는 장로님의 얼굴은 기쁨으로 가득했답니다. 한 알의 열매라도 거둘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감사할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감사절을 지키게 하실까요? 오늘 읽은 말씀은 추수감사주일 때마다 설교 본문으로 인용하는 성경입니다. 그런데 늘 흘려 지나쳤던 말씀 중 유난히 주목하게 된 구절이 있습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저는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이 담고 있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예전에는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제 마음이 사로잡혔습니다. 초막절에 자녀나 레위인과 즐거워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반드시 노비나 나그네나 고아와 과부와도 함께 즐거워할 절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올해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십구로 교회 예배조차 온라인이라고 하는 인터넷 매체를 통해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많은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추수감사주일이 우리 주변에 살고 있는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도 즐거운 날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추수감사절 예배로 인하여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이 얼마나 즐거우냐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함께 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추수감사절 예배를 풍성하게 드린 것 때문에 어려운 이웃들도 즐거울까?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쁜 일이 되는 것일까? 우리가 나름대로 그렇게 해보려고 노력을 전혀 안 했다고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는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매년 교회들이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렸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이 즐거웠으리라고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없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 올바른 감사를 드리는 감사절 예배만 신경 썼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웃을 위한 생각은 너무 소홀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함께 나누어 먹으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사 제사를 드릴 때 이상한 규정이 있습니다. 레위기 칠 장 십오 절로 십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바친 사람이 그 제물을 먹을 수 있는 제사가 있었는데 바로 감사의 제사인 화목제입니다. 그런데 이 제물을 먹되 그날로 다 먹으라고 합니다. 혹 서원제의 경우에는 다음 날까지 먹어도 되지만 그 경우에도 셋째 날이 되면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 어려운 처지의 가정은 제물로 비둘기를 잡거나 곡식가루를 바치지만 좀 넉넉한 가정에서는 소를 잡고 양을 잡습니다. 그럴 경우 하루나 이틀 만에 소나 양을 다 먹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감사의 제사가 아니고 고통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 말씀은 어려운 이웃 나그네 또한 고아와 과부들과 함께 나누어 먹으라는 뜻입니다. 그래야 그것을 하루에 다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욕심껏 남겼다가 두고두고 먹겠다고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날에 다 먹으라고 하신 것은 감사 제사를 드려 잡은 고기의 제물을 어렵고 가난한 이들과 함께 먹게 하시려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진정한 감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해마다 추수감사주일에 과일로 쌀과 곡식들로 강단을 장식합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마치면 그 과일과 쌀을 나눕니다. 각 기관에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누어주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 역시 과일이나 쌀은 아니지만 추수감사주일 헌금 전액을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장학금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보통 장학금을 학교에서 전달하는 것으로 하였지만 학교의 요청에 따라 지난해 졸업식 때부터 직접 학교를 찾아가 장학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장학금을 전달하기 위해 교장 선생님을 만나서 인사하는 과정에서 우리 교회가 당연히 큰 교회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는 작은 교회라고 말하면 많이 놀라는 것을 봅니다.
추수에 관한 법이 기록되어 있는 레위기 십구 장 말씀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추수할 때 자기 밭이라고 네 귀퉁이까지 다 추수하여서는 안 된다는 법을 제정하셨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위하여 네 귀퉁이를 남겨두고 추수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추수하다가 단을 떨어뜨리거든 줍지 말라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것은 너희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을 추수를 하더라도 이웃을 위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사이는 추수할 논에 네 귀퉁이를 먼저 낯으로 베어 추수합니다. 농기계로 수확하기 위한 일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 생길 때 이웃을 위한 사랑의 마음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동물학자 리처드 리키는 연구를 통해 원숭이와 사람의 비슷한 점과 차이점을 발견하였습니다. 비슷한 점이 참으로 많았지만 분명한 차이가 있음을 알아냈습니다. 사람이 원숭이와 다른 점은 원숭이 세계에서는 철저하게 강한 원숭이가 약한 원숭이를 지배하고 괴롭히는 세계였다는 것입니다. 오직 사람들의 세계에서만 약자를 너그럽게 대할 줄 알고 의좋게 나누어 쓸 줄 알고 약한 자를 긍휼히 여길 줄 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이기적인 본성도 있지만 분명 약한 자를 돕고 사랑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여건이 문제가 아니라 믿음과 순종이 문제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형편이 어려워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저희 모두가 함께 즐거워하는 추수감사주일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즐거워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함께 나누는 저희 모두가 예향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의 주변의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하는 삶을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십일월은 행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달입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인도와 보호가 따르며 무엇을 하든지 어떤 곳에서든지 어디를 가든지 우리와 동행하시며 행복을 이끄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예향교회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우리와 동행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하는 예향교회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십이일 주일은 왕국주일입니다. 교회력의 마지막 주일이며 새로운 교회력의 시작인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강림절로 이어지는 주일입니다. 이십구일 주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강림절 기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기간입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대하며 기도로 준비하는 예향교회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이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개인 위생 수칙을 지키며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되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 바랍니다. 지금은 어려움 속에서도 길을 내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부족한 우리에게도 사명을 맡겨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은혜와 어두운 시대 속에서도 밝은 정신으로 깨어 살게 하시는 성령의 동행하심의 은총이 주님의 날을 대비하며 늘 충실하게 살기를 다짐하고 세상으로 나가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 위에, 자녀들과 그들의 학업 위에, 특별히 우리의 주변에서 힘들어하는 이웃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